와.
구독,
좋아요, 댓글 부탁드려요.
부탁드려요. 오늘은 뽕잎을 따려고 하거든요. 이게 저희가 심은 뽕나무가 아니라 이게 새가 어디를 먹고 나온 건지. 간단간단하게 빠르게 건강한 음식을 먹으려고 하니까 장아찌만 한 게 없더라고요. 이 정도만 남겨놓고 또 다른 뽕나무를 따러. 얘도 뽕나무네요. 얘는 이제 잎사귀가 좀 다른 뽕나무예요. 얘랑 잎사귀를 비교 한번 해보면 작은 거 두 개만 한 게 지금 이렇게 하나 나왔거든요. 얘가 가장 메인이에요. 얘를 먹어야 되거든요. 그냥 어디까지 근데 먹으면 되니까. 뽕잎 따는 거 발전 방법.
응.
처음에는 이것만 저는 이렇게 땄었거든요. 처음에.
하나하나.
저희 처음에 진짜 아무것도 모를 때 이거 결이고 뭐고 다 상관없이 그냥 힘으로 그냥 딱딱 뜯었는데, 결 반대로 그냥 훑으면 그냥 바로 뜯으면 되니까 이렇게 뜯으면 그냥 바로
음. 야, 한 번에.
다 뜯어지니까.
좋다. 오.
김원쌤이 이런 말 안 해주셨으면은 또 하나하나 정성스럽게.
<laughs> 금방 하네, 금방. 음.
근데 뭐 담을 게 더 없나?
와, 이거 진짜 좋은 방법이다.
생선 뼈바르는 거.
<laughs> 와, 이만큼 수확.
응?
<laughs>
하우스 빨리 하우스로 가.
물 호스의 맛을 알았어. 어떻게 가, 혼자? 문 열어줘야 되는데?
하우스 들어가.
<laughs> 어떻게 가, 혼자?
새끼야 그냥 앉아. 거기 앉아. 앉아.
아우, 착해다, 찐뿌기.
거기 앉아서 보고 있어 그냥. 그만해 이제. 이거 하고 나서 놀아.
응?
그 하얀 거 그 부분만 좀 없애면 되다, 그치?
새똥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.
<laughs>
와, 근데 많다, 많기는 근데.
응.
근데 이거 두 통에 넣으면은 한 통, 아, 발로 한다.
<laughs>
발로 하면 안 돼. 발로 하면 안 돼. 아빠 화내, 발로면.
찐뽀이가 발로 씻을 거야? <laughs> 오, 물 봐. 찌찌물.
무거워.
<laughs> 얘 근데 무슨 다크서클 생긴 것 같은데, 진복이 봐봐.
발바닥 까져요.
아, 그래서 젤리가 사포 같구나. 찐뽀가. 응?
이거 뭐냐.
물놀이 다 했나 보다, 이제. 찐뽀.
장아찌 소스는 그냥 물 4리터군요. 4리터고. 이거 설탕도
응.
간장.
간장 4리터. 식초 4리터.
설탕, 식초, 간장, 그리고 물 해가지고 1대1 다 1 비율로 해가지고 하면 되거든요. 그 대신 이제 하는 용량에 따라서 이제 몇 리터를 하느냐 그게 문제인데, 저는 통 보니까 통이 이게 숨 죽으면 한 반 정도 남을 것 같아가지고 한 반 정도만 남은, 이게 반 정도 될 것 같거든요.
응. 음.
그래서 이거 넣으면은
맛있어요?
응, 맛은 있어.
오, 잘 들어가고 있어.
벌써 손 죽는 거 봐.
와.
어차피 이거 한번 하고 버리는 소스가 아니니까.
맛있겠다. 오. 기대된다. 맛있게 잘 먹을게요. 기포 뽕뽕 올라온. 어제 담은 뽕잎 장아찌인데 와, 하루 만에 이렇게 먹을 수 있게 됐어요. 이건 뽕잎 장아찌, 이건 다래순 장아찌, 이건 곤달비 장아찌. 잘 먹겠습니다.
예.